안녕하십니까, 트로트박입니다. 문재인 대표, 요즘 힘들까? 다 그건 당신이 자초한 결과이우다. 노무현 정권과 같이 했다고 해서 친노가 되는 것은 아니우다. 문재인 당신은 노무현 대통령이 가진 희생정신과 애국심을 갖추지 못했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이 통큰 정치를 한 사람이라면 당신은 말은 통큰 정치를 외쳤지 실천에 있어서는 이득을 따지는 정치꾼이었수다. 그게 당신이 노무현 대통령처럼 대통령이 될 수 없는 이유이고 그게 지금 당신이 직면한 현실이우다. 모든 것을 내려놓고 백의종군하기 바라우다. 그것이 이 트로트박이 당신에게 내리는 처방이우다.